공부하는 teaching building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공부하는 게 온라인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직접 학교를 다니면서 시설도 이용하고 하잖아요. 기후변화와 개발학 학생들이 공부하는 teaching building 혹은 시설, 요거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네, 저희는 물론 개발학 빌딩이 있지만 거기에는 이제 교수님들 연구실 있고 그리고 큰 세미나룸 있어가지고 거기선 주로 학기 초중 끝에 이제 파티를 하고요. 나머지 수업 장소는 이제 학교의 캠퍼스가 되게 커서 여러 빌딩이 있는데 약간 학교에서 로테이션으로 배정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곳에서만 수업은 하진 않고 여러 곳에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 어려웠던 점은 이 빌딩이 어디 있나 이거가 되게 어려웠어요.
음. 아,
그래서 캠퍼스 지리를 익혀야지 그 수업을 찾아갈 수 있어서 네, 저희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 같아요.
보통 어디 어디 빌딩을 사용하세요?
어, 이게 수업마다 좀 더 다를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New Science Building, Julia Study Center, Elizabeth Fryday Building. 예, Elizabeth Fry Building 맞아. 예. 거기를 주로 했었고 또 요번 학기는 Blackdale Building이라고 해서 학교 초입 부분에 또 오래전에 지어진 건물이 있어요. 거기서 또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강의실이 뭐 일 층 삼백이 호 뭐 이런 게 아니라 일 점 영일, 뭐, 예, 영 점 일칠, 뭐 이렇게 영 점 일칠이면 지하인 거예요.
어, 맞아요.
일 점 영일이면 일 층이에요. 그러면, 그리고 이제 영국이 영 층이 이제 지상이고 일 층이 이 층이거든요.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그래서 그게 되게 헷갈렸었는데 또 금방 적응할 수 있어요.
금방 적응하죠.
예.
학교 생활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네네.
이 학교를 다니면서 수업만 하고 공부하고 도서관 왔다 갔다만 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
음, 캠퍼스 life도 즐기고 해야 되는데 동아리 활동 같은 것도 하세요?
저는 일단은 동아리에 소속이 되어 있진 않지만 여기가 소속이 안 돼 있어도 어떤 이벤트를 공지를 해주면 제가 참여는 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일 학기 때, 이 학기 때는 많이 못했는데 일 학기 때는 트레킹 동아리 했었어가지고 이제 걷는 거. 근데 이제 여기가 노리치라서 대부분 잘 모르세요. 한국 분들 잘 모르시는데 이제 노리치 주변에 약간 관광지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외국인이 굳이 시간 내서 가기 어려운 장소를 동아리에서 계획을 해주셔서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이제 홈페이지, 동아리 홈페이지가 있거든요. 거기에 올라오면은 아, 내가 이번 주 주말에는 하고 싶다 하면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아, 그렇구나.
<laughs> 십 킬로미터 아니면 짧은 거 오 킬로미터 이렇게 걷는 동아리가 있는데 그때 되게 저는 이제 맨날 자료만 읽고 공부만 하다가 이렇게 외곽에 나가서 버스 타고 이제 좀 거리가 있거든요.
음,
바닷가, 해안가 이제 트레킹도 하고 그런 거 하면서 이제 학부생들, 다른 과에 있는 학부생들도 만나고 정말 그때는 진짜 모든 학교 학생들을 다 만날 수 있어가지고 심지어 그 인기가 많아서 빨리 마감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하면서 조금 리프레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 동아리도 많이 해요.
음.
저는 이제 학교 내에 살지 않다 보니까 운동 동아리는 안 하고 있지만 육십 개 정도 운동 동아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이제 나머지는 정말 사소한 것도 이게 동아리가 될 수 있어 라는 동아리까지 있어요. 한국 동아리도 있어요.
한국 동아리? 그건 뭐예요?
네, 근데, 근데 한국인들이 하진 않지만 한국 문화에 대해 공부하고 싶다라는 이제 외, 어, 어느 나라 친구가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외국인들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은 주로 이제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 보면서 또 케이푸드 먹으면서 이제 한국에 대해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고 뭐 그게 한 그런 게 한 백육십 개 정도 있는데 이제 뭐 와인 동아리, 맥주 동아리 뭐 이런 것도 있고 난 진짜 와인에 대해 진지하다 뭐 이런 건 근데 와인에 대해서 막 정, 전공처럼 공부하진 않지만 여러 와인을 마셔보는 게 그냥 그게 동아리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동아리를 여러 개 할 수도 있고 뭐 하나만 하실 수도 있고 되게 동아리 활동은 다양하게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만나서 <clears throat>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앤디님께서 ambassador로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이잖아요.
네, 네, 네.
그 ambassador 일이 뭔지가 좀 궁금해요.
어, ambassador 일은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우선은 여기 처, 초반에 이제 학부나 학, 석사 이제 다 한국인들한테랑
음.
이제 그, 그 ambassador를 뽑는 나라들이 있어요. 그 나라 대상 학생들한테 학교에서 전체 메일 공지를 주고 어, 서류 씨브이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양식을 구글 양식을 채워서 어떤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있는지 왜 ambassador를 지원하고 싶은지 그런 것들을 해서 지원서를 내게 돼 있고 이제 면접을 온라인 면접을 해서 합격을 하시면 ambassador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ambassador를 하면은 이제 인스타에 자기의 경험 같은 거를 올릴 수도 있고, 근데 그게 뭐 너무 자주는 아니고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예, 이렇게 올리기도 하고 또 이렇게 오시면은 캠퍼스 투어나 아니면은 이렇게 뭐 영상 촬영 인터뷰 있으면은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고 만약에 제가 너무 바쁘다 하면은 저도 못할 수도 있는데 다행히 이거는 시간이 정말 맞았고요.
다행이네요.
<laughs> 그리고 다른 활동은 어, 한국인이 아니어도 이제 많은 외국 분들이나 여기 근처에 있는 고등학교 친구들이 이제 여기 학교에 캠퍼스 투어 오거든요. 이제 미래 진로를 정하기 위해서 캠퍼스 탐방 오면은 그거 가이드 해줄 수도 있고, 이제 학교 홈페이지에 뭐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학교 홈페이지에 제 소개랑 그런 것들이 올라오고, 그리고 유니버디라고 또 학교 자체에 메신저가 있어요.
음.
그럼 거기에 제가 등록이 되어 있어서 아마 저한테 질문을 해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
누가요?
어, 여기 입학을 희망하는 모든 분들이 한국 분들도 많이 해주시고 현재 외국인 분들도 네, 저한테 질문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유이에이 이스트 앵글리아 카카오 채널 그것도 문의해 주시면은 제가 응답도 해드리고요.
아, 음,
그리고 오퍼 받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한 달에 한 번 정도 날짜를 정해서 오퍼 받으신 분들을 학교에서 정보를 주시면 제가 그분들의 정보를 다 받는 건 아니고 이 전공을 지원해서 오퍼를 받으신 분 성함이랑 그 전공 연락처 정도만 받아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전화 드리는 거 해서 이제 전화 드리면 어, 학교 갈 때 뭐 준비해야 되냐 이런 것들 물어보시면 그거 응대해 드리는 게 전반적으로 예, 대사의 업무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왜 하신 거예요? <laughs> 그게 궁금해요.
어, 그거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두 가지가 있어요.
<laughs> 음.
첫 번째는 일단 이 경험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실 학생으로서 영국에 있으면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한 주당 이십 시간으로 제한돼 있는데 그렇다고 제가 막 아르바이트를 구해서 일하기에는 공부량이 많기 때문에 또 시간이 안 되는데, 이 기회를 통해서 이제 우리 international officer가 영국인이다 보니까 이 international officer 분들이랑 일을 하는 게 또 영국에서 일하는 경험을 아주 한 살짝 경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원을 했고, 또 나중에 제가 뭐 이력서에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지원했고, 두 번째는 페이를 어느 정도 받아요.
음, 음,
그래서 많지는 않지만 페이를 주기 때문에 아, 학교에서 라떼 정도 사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걸 하면. <laughs> 그래서 예, 대사를 지원하겠습니다.
음. 수업을 다 진행을 하고 이런 아카데믹한 생활도 하고 학교에서 캠퍼스 라이프도 즐기고 이러면서 가장 중요한 건 점수 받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평가를 <laughs> 받는지가 궁금한데요.
일단 석사는 과목마다 다르겠지만 시험은 많이 없고요.
음,
그 이제 에세이가 주로 많고, 근데 이제 이게 모듈별로 달라요. 그래서 이제 처음 모데, 모듈을 신청하실 때 이 평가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확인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쉽게 쉽게 가시고 싶다 하는 분들은 뭐 에세이 평가 방법이 있는 모듈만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냥 그거에 상관하지 않는다 하면 이제 듣고 싶은 거 하시면 되는데, 이제 크게 시험 보는 과목도 있고요. 그리고 에세이가 이제 주 평가 방법이고, 그리고 발표, 이 학기 때는 발표가 많아요.
아,
발표하는 거, 그리고 이제 그룹으로 발표하는 거, 또 이제 조를 짜서 그거 그룹별로 포스터를 만들어서 발표하는 거, 요렇게 평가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조별과제 하면 몇 명 정도가 이렇게 조로 묶이나요?
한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 조별 구성이 되고요. 각자 원하는 친구들이랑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교수님이 배정해 주시는 교수님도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 매니지먼트라는 수업이 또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개발학부 내에서 있는 optional 수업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들으시면 이제 사업을 짜는 수업이어가지고 사업을 디자인하는 수업이어서 그거는 사업 제안서도 쓰고 발표도 하고 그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조별과제 하시면서 다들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편인가요?
조별 과제를 평가 항목으로 두는 수업 중에서 일단 포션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에세이 칠십 퍼센트, 조별과제 삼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조별과제 포션이 생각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너무 이제 조별과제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다 열심히 해요.
음.
물론 좋은 친구들을 만나는 게 중요하지만 다 열심히 하는 편이고, 그리고 만약에 이 친구가 무임승차를 했을 때 뭐 교수님께 따로 말을 할 수도 있고, 어떤 교수님은 조원별로 기여한 게 뭔지, 어느 정도 기여도를 했는지까지 같이 써서 내라 하는 교수님들도 계세요.
아,
근데 이제까지 막 얘가 무임승차 해가지고 날로 먹었다 이런 거는 사실 안 들어봤어요. 얘기를 다 열심히 해가지고.
음. 면학 분위기만큼은 정말 보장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는 어디서 살고 계세요?
저는 노리치 시티센터에서 살고 있어요.
멀지 않아요? 통학하기?
빠르면은 십오 분 만에 올 수 있고요. 십오 분이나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 그리고 시티센터가 거의 버스의 종착지이기 때문에 버스가 자주 있어요.
음.
늦게까지 자주 있어서 저는 그렇게 크게 어려움을 느끼고 있진 않아요.
그러면 현재 기숙사에 살고 계신 건 아니죠?
네, 저는 따로 집을 구해가지고 살고 있어요.
언제 구하셨어요?
비자 신청하고 아마 이게 비자가 입학 한 달 전에 입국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가장 빨리 입국할 수 있는 때가. 그래서 저는 가장 빨리 왔고, 그래서 한 달 정도 전에 왔고요. 저는 pre-sessional 과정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달 정도 전에 와서 쉐어할 수 있는 에어비앤비에서 삼 주 정도 지낸 것 같아요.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지내면서 부동산 연락해서 viewing, 집 viewing하고 그 다음에 계약했던 것 같아요.
석사로 오시는 분들 단 일 년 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기숙사 가시는 분들이 훨씬 많은데 미리 빨리 오셔가지고 삼 주 동안 에어비앤비 계시면서 직접 viewing하러 다니시고 이런 수고를 하신 그 특별한 이유가 <laughs> 좀 궁금한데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어, 일- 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음.
첫 번째는 사실 저도 석사로 혼자 오시는 분들이면은 그냥 기숙사 살라고 말씀드려요. 왜냐면은 구월에 학기가 시작하고 오월이면 수업이 끝나거든요. 그러면 사실 일 년을 안 살아도 되고 오월에 다 보통 돌아가셔서 논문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인턴하러 다른 나라나 뭐 다른 지역을 가셔야 되기 때문에 저는 기숙사 사는 게 훨씬 더 이제 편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근데 저는 가족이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같이 왔기 때문에 가족 기숙사가 있어서 신청하려고 했는데 이미 끝났어요. 이게 대기가 그때 당시에 칠십 몇 번이었나? 그래서 가족 기숙사는 불가능했고, 그리고 가족 기숙사가 더 비쌌어요. 이, 예, 밖에서 렌트하는 게 사는 게 더 경제적이었고, 그래서 이제 가족도 유이에이 캠퍼스에 있는 것보다 시티 센터에 있으면은 더 할 것도 많고, 예, 좀 더 접근성이 용이해서 저는 그래서 따로 렌트를 해가지고 살게 됐습니다.
아, 그쵸. 음, 음. 음. 훨씬 낫네요. 그럼 거기 비용은 어떻게 돼요?
예, 저는 칠백 파운드 내고 있어요.
달에 칠백 파운드 빌 포함해서요.
예, 아니죠. 빌은 별도.
<laughs> 빌은 보통 얼마나 나와요?
빌은 한 전기세는 한 육, 칠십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가스는 없고요. 수도는 거의 안 나와요. 수도는 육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빌이 나와가지고 제가 월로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고, 근데 빌은 이제 겨울 같은 경우에는 사실 히터를 트니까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영국 나라에서 어떤 렌트해서 집을 살고 있으면 이제 한 육십오 파운드인가? 육십오 파운드씩 월 지원을 해줬어요. 그게 하나의 정책이어서 돌아오는 겨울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육 개월 동안 정부가 한 육십육 파운드씩 월 지원을 해줘가지고 그래도 많이 내긴 했지만 그래도 그게 되게 큰 도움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또 그런 지원이 외국인들에게도 가는 거네요.
네네네. 네, 일단 렌트를 했으면 무조건 네, 지원을 되, 되더라고요. 제가 정말 시티 센터 정중앙에 살기 때문에 이제 칠백 파운드씩 내지만 어, 만약에 뭐 기차역 쪽에, 기차역은 조금 시티 센터랑 떨어져 있어서 거기에 사시거나 아니면은 학교랑 시티 센터 중간에 살거나 하면은 충분히 육백 파운드대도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생활비도 안 여쭤볼 수가 없는데 집세 뭐 이런 거 다 빼고 그러니까 생활비 같은 건 어, 네, 어느 정도 들어요?
음, 식비. 되게 식비로도 저는 쇼핑을 잘 하지 않는 성향이어가지고 거의 쇼핑은 잘 안 쓰고 식비로는 한 일 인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죠. 이삼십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아요.
이, 삼십만 원 정도?
네. 여기는 이제 한국보다 그런 생활 그런 기본 식자재 비용은 되게 저렴하기 때문에 외식만 안 하면은 한 이, 삼십만 원 정도면 쓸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그리고 그 대신 밖에서 커피나 이런 것들은 학교 외에서는 좀 자제하는 편이에요.
음, 음,
다 이제 집에서 커피 싸서 다니고 점심도 많이 싸서 다니기 때문에 그 정도 나오는데 이제 좀 더 외식도 많이 하시고 커피도 더 많이 사 드시면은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전반적으로 느끼시기에 노리치 물가가 비싸다고 느끼세요? 아니면 그냥 평범하다, <laughs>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별반 차이가 없다, 이렇게 느끼시는데.
어, 고기나 뭐 빵이나 이런 것들은 한국보다 한 훨씬 싸다고 생각해요.
네.
한 반값 정도 되는 것 같고.
음,
근데 그 이게 많이 물가가 오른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 반값 정도 되는 것 같고. 근데 만약에 그러니까 한국 음식 재료를 산다고 하면 한국보다 조금 더 비싸게 내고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런던보다는 훨씬 싸기 때문에.
음, 훨씬 낫죠. 한국인들이 많이 없으니까 한국 관련 음식이라든지 식재료를 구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 어떠세요?
음, 음.
<laughs> 어떻게 하고 계세요? 음,
일단은 학교 안에서 라면을 팔아요. 저희 학교 안에서.
음,
라면이랑 약간 롤 같은 거, 스시까지는 아니어도 롤 팔고요.
음,
근데 학교가 조금 가격이 있는 편이고, 학교에서 간장, 고추장 이런 것도 다 팔고. 근데 이제 시티 센터에 보면은 중국 마트가 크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웬만한 한식 재료를 되게 많이 팔고, 왜냐면은 이제 영국인들이 한국 음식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한국 음식은 정말 안 싸우셔도 될 만큼 쉽게 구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한국 식당도 하나 있고요. 노리치 시티센터에. 그리고 여기 영국은 H마트나 뭐 여러 가지 한국 마트가 있는데 거기서 온라인 배송이 또 돼요.
음.
그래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면은 이제 집까지 오기 때문에 쉽게 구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노리치 적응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추천하고 싶은 장소가 혹시 있나요?
일단은 그러니까 저희 학교 캠퍼스 너무 이쁘지만 이튼 파크라고 정말 유명한 공원이 있어요.
음,
학교 옆에.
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산책이나 뭐 강아지 산책도 많이 하시고 테니스도 있고 되게 공원이 예뻐요.
음,
그래서 거기서 한번 거길 좀 가보시길 꼭 가보셔야 되는 장소예요. 노리치 오시면 거기 꼭 가봐야 되고요.
음.
그 시내에 노리치 시장이 있어요. 아마 노리치 검색하시면 그게 제일 먼저 뜰 텐데 그 시장 안에 이제 또 맛있게 피자를 하는 화덕 피자 하는 이탈리안 피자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도 되게 저렴한 가격에 피자를 드실 수 있고 뭐 아시안 푸드도 다양하게 있어서 네, 해산물도 거기서 사실 수 있고 노리치 시장 투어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좋아하는 장소는 더 와플 하우스라고 해가지고 디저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
근데 이제 여기가 좀 와플이 맛있고 일단 특이해요.
네.
와플이랑 막 샐러드 파스타도 같이 나 와플에 샐러드 <laughs> 파스타를 얹어주기도 하는데 저는 그건 안 먹었지만 이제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과일 같은 요거트 같은 거 올려주는 와플도 있어서 여기가 아마 노리치 맛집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음.
그래서 거기 꼭 가보시길 추천드리고, 또 뭐 음식점 외에는 저는 이제 노리치 이스트 앵글리아 테니스 클럽이 있을 거예요.
오,
그 이제 테니스 클럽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저도 테니스 클럽 하나를 이제 시내에서 하고 있거든요.
음,
학생들 동아리 말고. 그러면 그런 테니스에 좀 관심이 있으시면은 거기 가입하셔서 이제 테니스 같이 치고 또 레슨 받고 하시면은 진짜 노리치에 사는 영국인들, 찐 영국인들 많이 만나실 수 있어서 또 커뮤니티를 많이 쌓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노리치 시내에 밀레니엄 포럼 도서관이라는 게 있어요.
음,
노리치 도서관 딱 하나 있거든요. 시내 도서관 딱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모든 시민에게 개방되어 있는 도서관이에요.
음, 음.
그래서 회원증도 만들어서 책을 마음껏 빌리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계속 지속될지는 모르겠으나 거기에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영국에서 교사를 하셨던 영국인 출신들이 영어 volunteering을 하세요. 그래가지고 대화를 하는 시간이 있는데 그걸 일 대일로 대화를 하거든요. 근데 그게 무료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영어 회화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그거를 추천해드릴 거예요. 저는 사실 안 해봤지만 저희 가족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되게 친절하게 한 시간 동안 free talking을 할 수 있어가지고 거기 도서관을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유명해져서 사람이 조금 많아지긴 했는데 이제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또 시내에 사시면 또 도서관 이용하셔서 거기서 공부도 하시고 free talking 서비스도 같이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바글바글 하거나.
되게 작은데 있을 게 다 있어요.
음,
그래서 막 런던에서 막 이거 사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생각 전혀 안 하셔도 되고 노리치에 다 있을 건 있어서 정말 살기에는 편안한 도시인 것 같아요.
음, 정말 자세한 얘기 많이 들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아닙니다.
네, 이렇게 시간까지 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를 좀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